네, 안녕하세요. 달빛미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요, 아쿠아 푸딩, 아, 아쿠아 푸딩, 아쿠아 유리 액괴를 만들어 봤거든요. 이 액괴인데, 제가 지금 한 손을 활용하고 있어요. 거치대가 지금 잠깐 충전을 하고 있는데, 빼올 수도 없는데. 잠시. 그럼 저희 오빠 거를 잠시만 빼올까요? 진짜 좋아요. 손에 하나도 안 묻습니다. 손 한 번도, 진짜 짱 좋아요. 손 안, 안 묻고. 원래 색은 이것보다 더 좋아요. 이것보다 진짜 환하고 색깔 더 이쁩니다. 근데 저는 뭔가 색깔이 뭔가 화면 속에 이상하게 나오잖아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오빠 거 가져오겠습니다. 절대 그렇지 않고 정말 잘 늘어나요. 음, 묻었어. <laughs> 이거를 이제 거꾸로 얼른 꺼내보겠습니다. 제가 내비서 빨리 하고 싶은데 제 맘대로 안 되네요. 네 어깨 기대고 싶어, 울고 싶어, 걸스데이 보고 싶어. 좀 한지가 좀 됐지만. 음, 네, 랩도 이렇게 잘, 엄청 잘 돼요. 랩은, 랩은 짱 잘 돼요. 제가 아는 액괴 중에서 제가 오늘 반짝이 액괴도 샀, 어, <laughs> 넌 왜 움직이니? 반짝이 액괴도 샀거든요. 진짜 짱 좋은 것 같아요. 그 액괴. 아. 네, 이렇게 랩도 잘 되고, 제가 풍선 있는데 터트렸어요. 네, 금방 고, 아, 제가 이렇게 인상이 아니라 이거 좀 딸려고 한 거예요. 네, 제가 생일 때 시켰어야 되는데 원래 조그만한 마을 엄마한테 생일 때 사달라고 했어요. 근데 엄마가 사주셨거, 아, 근데 생일 때 못 사주셨어요. 아빠가 돈을 그때 안 주시고, 네, 안 주셔가지고 생일 때 못 샀거든요. 그래서 아빠가 귀찮다고 <laughs> 네, 토요일 날 사주신다고 해서 제가, 아, 근데 토요일 날 안 사주셨어요. 깜짝하고 너무 늦게 들어오셔서 일요일 날 사주셨거든요. 오, 랩된다. 어, 풍선? 안 보이시나요? 풍선? 이야기. 네, 그래서 제가 이미 샀어요. 근데 후기가 지금 오백만, 오백 명이 아니잖아요. 제가 백 명도 아닌 오백 명을 제가 왜 그랬을까 정말 모르네요. <laughs> 저 미사사 후기 올릴 걸 그랬나봐요. <laughs> 그러고서 조그만 후기는 나중에 올리고. 돈 아깝죠, 근데. 이렇게. 네, 이렇게 랩도 잘 되고. 왜 안 되지? 풍선 불어줘야 되는데. 으짜짜. 이번엔 제 손으로. 아, 진짜 이거 푸딩일게요. 진짜 잘 흘러요. 아버지. 제 손 움직이는 거 절대 아니에요. 제 손 여기 있어요.
정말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. 저는 그냥 손으로 잡고만 있고요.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. 제 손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계속 흐르고 있어요. 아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아니, 이게 책상이 좀 일 인용 책상은 아니에요. 일 인용 책상. 어, 풍선 불어졌습니다. 여기. 왜 하필 뒤는 뒤엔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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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묻었다. 이렇게 기대고 싶어. 이렇게 랩도 잘 되고 이거 아이폼으로 물 들이다가 네, 아모스 물풀 한 통 넣으시고 소다 한 통, 한 통이래. 어, 두 움큼 넣으시고 두, 두 번 이렇게 넣으시고 엄청 섞어주시고 어, 그거를 하루 동안 또 말리시고 아, 됐, 근데 섞어서 됐으면 그냥 가지고 노시고 저는 하루 동안 말렸어요. 안 되신 분은 하루 동안 말리시고 서, 계속 섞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저는 안 돼서 한 거고요. 되실 분들 많을 거예요. 이거 진짜 이런 거는 막 애, 젤리 괴물이나 막 야광 액체 괴물 필요했었는데 저는 그냥 만들었어요. 네, 이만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!